자, 7번입니다. 3차 방정식이 나와 있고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값을 구할 거죠. 자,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야 됩니다. 일단 세 근 나와 있으니까 일단 요거부터 갈게요. 자, 세 근의 합. 세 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1입니다. 다음에 두 개씩 곱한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의 값은 a분의 c니까 3이에요. 다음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의 값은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요거부터 이렇게 구해놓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얘의 값을 구할 건데요. 얘는 좀 정리를 좀 해야겠죠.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간단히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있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서 얘를 넘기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바로 1 마이너스 감마. 다음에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얘가 넘어가죠? 1 마이너스 알파. 다음에 감마 플러스 알파 얘가 넘어가죠? 자, 감마 플러스 알파는 1 마이너스 베타라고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분자들 대신 얘네들을 대입을 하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느냐? 자, 얘는 감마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1 마이너스 감마. 다음에 알파분의 얘는 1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다음 베타분의 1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바뀌죠. 얘는 또 분수니까 분리가 가능합니다. 자, 얘는 감마분의 1 빼기 1이죠. 감마분의 1 빼기 1 이렇게. 얘는 플러스 역시 알파분의 1 빼기 1이고요. 다음에 베타분의 1 빼기 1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개가 모아지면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이 3개니까 마이너스 3이겠죠? 얘만 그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얘는 한 번에 통분할 수 있죠. 즉, 얘는 분모 분자에 베타 감마를 곱해주면 얘는 알파 베타 감마 분의 베타 감마. 그 다음에 얘는 분모 분자에 알파 감마를 곱하죠. 그럼 바로 알파 베타 감마 분의 감마 알파. 여기다는 분모 분자에 알파 베타를 곱합니다. 그럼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죠. 빼기 3. 자, 그러면 얘는 통분돼 있으니까 알파 베타 감마 분의 분자 더해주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와 같죠. 그 뒤에 빼기 3입니다. 끝났죠? 얘가 얼마냐 하면 어디 있습니까? 아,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분의 얘는 3입니다. 그 뒤에는 이제 마이너스 3이죠.
이제 통분할 수 있죠. 자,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3은요, 4분의 12와 같죠. 최종 결론 마이너스 4분의 15다. 예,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